하나님 나라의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있는 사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그 약속을 붙잡는 사람, 그건 죽음 앞에서도 우리는 그 안에서 평안을 누릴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게 신앙이죠. 이게 신앙. 삶이 불안합니다. 삶이 힘들고 어렵습니다. 외롭습니다. 우울합니다. 평안을 잃었어요. 기쁨을 잃었어요. 떠나가는 예수님이 남은 제자에게 땅을 남겨주시지 않았어요. 돈을 남겨주시지 않았어요. 마지막으로 그들에게 남겨주신 최고의 축복은 바로 평안입니다. 이것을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여기 비밀이 숨겨져 있죠. 먼저 너희로 in the Christ, 예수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말씀하고 계셔. 어디서요? 예수 안에 있을 때 우리는 평안한 줄 믿습니다. 세상에서는 평안을 찾지 마십시오. 돈이 여러분을 잠시 평안하게 해줄 수 있어요. 세상의 즐거움이 잠시 만족을 줄 수 있어요. 그렇지만 그것이 여러분의 영원한 평안을 주지 못합니다. 술이 잠시 나를 잊게 할 수 있어요. 약이 잠시 나를 잠들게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진정한 평안은 오직 in the Christ, 예수 안에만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세상이 아무리 크게 보이고 여러분 앞에 있는 문제가 아무리 커 보이고 내가 가진 질병이 아무리 커 보이고 내 앞에 있는 여러 가지 육체의 문제, 물질의 문제, 관계의 문제, 삶의 여러 가지 문제가 아무리 커 보인다 할지라도 이미 예수님은 선포하셨습니다. 내가 세상을 이기었다. 그리스도에게 이미 세상은 정복당했습니다. 여러분 앞에 있는 모든 문제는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정복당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세상을 이기신 하나님이, 세상을 이기신 예수님이, 여러분을 도우시는 성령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니까 담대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이것은 여호수아에게만 향한 말씀이 아닙니다. 이것은 오늘 모든 시대, 모든 그리스도인, 주님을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 변함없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약속을 붙잡고 담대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담대하라고 선포하십시오. 평안이 없을 때 담대하라고 선포하십시오. 저도 한동안 오랜 마음의 병을 가진 적이 있었습니다. 오래전 일입니다. 담대함을 잃어버렸습니다. 마음대로 안 됩니다. 자꾸 우울해지고 걱정이 앞서고 평안이 없습니다. 그때 일어날 수 있었던 것은, 거기서 헤어나올 수 있었던 것은 믿든 안 믿든, 믿어지든 안 믿어지든 계속해서 외쳤어요. 너는 담대하라. 너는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 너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너의 모든 길을 예비하신다. 함께 하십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있는 곳에서 외치십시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문제가 있고 염려가 있을 때마다 담대하십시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고린도전서 2장 9절 10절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 바로 여러분들을 위해서 예비한 모든 것은 지금은 어때요? 눈에 보이지 않아요. 지금은 어때요? 귀에 들리지 않아요. 지금은 어때요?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 못합니다. 지금은 눈에 안 보이니까 불안합니다. 지금은 귀에 안 들리니까 불안합니다. 지금은 내 마음에 안 비춰지니까 불안합니다. 하지만 성령님은 여러분들의 가는 모든 길을 다 예비해 놓고 계시고 그 길로 여러분을 안전하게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때 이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나를 향해 예비해 놓으신 그 길로 성령은 나를 인도하실 것이니 걱정할 것 없다. 염려할 것이 없다. 여러분이 그렇게 외치고 담대하게 여러분이 선포할 때에 하나님이 여러분의 능력이 아닌 성령의 능력을 힘을 주셔서 그 안에 담대함과 믿음이 생겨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이기는 게 아니에요. 누가 이기신 거예요? 예수님이 이기신 겁니다. 담대하라고 외칠 때에는 내가 아니라 예수의 힘이 내게 담대함을 주시는 거예요. 예수의 평안이 여러분에게 주시는 거예요. 우리의 죄가 용서 안 받고 그가 찔림으로 우리의 허물이 사함을 받았어요.
그가 질고를 당하심으로 우리가 질병에서 나음을 입었습니다. 누가 이기셨다고요? 예수가 이기셨어요. 그러니 우리는 그 예수를 믿는 믿음 안에서 여러분 예수를 앞세워야 돼요. 예수 안에서 여러분은 자유를 얻는 겁니다. 예수 안에서 여러분들은 평안을 얻는 겁니다. 예수 안에서 위로를 얻는 것인 줄 믿습니다.